합니다. 오늘 할 것은 전에 이어서 이제 우리가 엘니뇨, 라니냐를 할 건데, 먼저 우리가 세계 지도, 세계 지도. 자, 띵띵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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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띵띵. 자, 이것이 뭘까요?
피자.
그렇죠. 피자들이 모여서 된 세계 지도.
치즈 피자.
치즈 피자, 얘는 치즈 크러스트.
고구마 피자.
고구마, 페퍼로니.
페퍼로니 피자.
근데 뭐니 이거?
불고기 피자.
아니, 저거는 그거 리뷰 서비스 파스타.
먹다가 그 나도 어 먹다 남은 거 남은 거. <laughs> 여기 길어. 그래서 보면은 여기에 누가 아니면 이제 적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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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도고, 이쪽 이제 그 인도 몇 시야 지금 몇이야? 어, 네시아. 아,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이쪽은 페루, 페루, 페루. 를 볼 거. 됐습니까? 오케이. 또 자, 태평양 보면 태평양이 이쪽은 어느 쪽이야? 동서 어느 방향이게? 태평양 기준하면 태평양에서 이쪽은 동서 어디 쪽? 서쪽. 이쪽은 동쪽.
어.
이라는 거 확인하고 됐습니까? 책에서는 이제 위도가, 그러니까 경도가 딱히 표시 없으니까 그냥 넘어가고, 경도가 없죠. 그 나중에 고이 때 올라가면 그 경도도 나오거든. 경도 경우는 달라 이게. 이쪽 그 동경 서경 돼요. 참고로 동경 서경 달라 이게. 아무튼 넘어가고 다음에 우리가 드디어 할 것이 뭐냐면 이제 엘니뇨 라니냐인데, 먼저 평상시랑 비교할 거. 총 세 개. 평상시, 엘니뇨, 라니냐 비교할 거. 더 잘라서 보는 건데 이쪽 인도네시아, 페루. 이쪽이 이제 평상시, 상시, 상시, 평상시. 그죠? 라고 할 때 이제 반면 잘라서 보면은 어 이렇게 인도 몇 시야 지금? 인도네시아. 그죠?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다음에 이쪽은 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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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루. 그죠? 바닷물 출렁출렁, 바닷물. 아이고, 바닷물 출, 출렁출렁. 됐죠? 이거 이거다. 됐습니까? 이 모습이고, 이때 보면은 자, 우리가 이제 저위도에서 부는 바람, 어떤 바람 부는 거게? 저위도에서 부는 바람 무슨 풍이게? 알지 않을까? 자, 중위도 무슨 풍?
무역풍?
아니, 아닌데.
어, 일단, 어, 일단, 일단 저위도, 저위도부터 하면 저위도는 무슨 풍?
무역풍,
무역풍. 자, 중위도는 어, 편서풍.
편서풍,
고위도는 어, 억동풍.
극동풍?
저 나눠 나눠보자. 나눠보자.
극동풍이에요?
예, 맞아요.
오!
오, 그래서 이제 무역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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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역풍이고, 이쪽은 그, 어, 편서풍, 편서풍이고, 그다음에 물론 이제 약간 위도 약간 무시하고, 그냥 위도 무시하고 그냥 이렇게. 이쪽은 이제 그 극동풍, 극동풍, 극동풍이다 해주면 돼요. 라고 할 때 우리가 지금 한 것이 어디야? 적도. 적도니까 무슨 풍 보는 거?
무역.
무역풍. 그럼 무역풍은 어디서 어디로, 어디서 어디로 부는 거?
여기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햇볕을 크게 보면 이제 동에서 서로 보는 거야. 우리가 자르는 그 단면이니까 무역풍 부는 것은 어떻게 불어? 이렇게 옆으로 쭉 분다. 무역풍, 무역, 무역, 무역풍. 이해 가나? 그렇죠? 단면. 이거 적도 지금 여기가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 여기다. 그러면 바람이 불면은 위에는 바닷물로 옆으로 쏠린다고. 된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저보자. 잘, 잘 보시오, 잘 보시오. 위에 있는 그 표층, 위에 있는 바닷물은 적도지방이야. 온도가 어떻게? 어, 따뜻하다. 됐나? 물론 아래는 온도가 낮고 하는 거. 네? 그렇죠? 라고 하는데, 아무튼 바람 불다 보니까 위에 있는 바닷물 일로 더 쏠리게 돼. 됐나? 이제 평상시, 평상시. 그러니까 이렇게 돼. 단면 모습 이렇게 돼, 단면. 이런 거. 됐나? 오케이? 됐죠? 이해 가나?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위에 있는 바닷물이 일로 더, 더 쏠리는 모습이야. 바람 부니까.
네?
이, 이해가 안 간다.
그러면은 저 뭐지? 밑에 선이 따뜻한 물이에요?
아, 위에가 따뜻한 거, 아래가 차가운 거.
아,
그 바람 안 불면 그 위가 어, 따뜻, 아래가 차가운 거
아,
아,
있는 건데 바람 부는 거니까 위에는 그 따뜻한 바닷물이 인도네시아 쪽으로 좀 더 쏠린다고. 오케이? 그러니까 인도네시아는 원래보다 평상시, 그러니까 다른 데보다 좀 더 온도도 높은 거. 그럼 어떻게 되게? 어, 따뜻하죠. 따뜻하면 이제 증발 잘 되고, 네? 증발, 그러니까 따뜻한 뭐 상승기로도 또 이제 어, 좀 더워지는 잘 생기는 모습이야. 상승기류. 상승기류 잘 생기고 하니까 이제 이것 때문에 구름, 구름, 구름 있고, 구름 있으면 어떻게 돼? 아, 비 와요.
비 와요.
원래 비, 비 원래 잘 와. 이거 평상시 모습. 이거. 더 따뜻한 바닷물 더 쏠리니까 상승기로 더 생, 더 잘 생기고, 구름 생겨서 비 잘 내린다. 원래 그래. 그 뭐냐, 그 혹시 봤나? 정글의 법칙 봤나? 아, 맞아요? 그렇죠. 옛날 거니까. 뭔지 알지? 정글의 법칙? 그럼 이제 열대우림에 뭐 들어와서 뭐 방송 찍고 하는 거. 근데 잘 보면 그 이제 하루인데 하루 동안 뭐 모습 보면은 비가 내린다고. 비 내려 그냥. 원래 자주 내려. 원래 그런 거. 뭐 장마가 아니고 원래 자주 내려. 원래 그런 거. 질문 질문. 된 거? 이해가나? 다음 또 이제 이어 페루. 페루는 위에 있는 바닷물 옆으로 쏠리게 되면은 그 옆으로 가니까 다시 또 일로 바닷물 올라오는 거. 오케이? 이해 가나? 바닷물 옆으로 가니까 아래에 있는 바닷물이 페루로 다시 올라오는 모습, 모습이 이렇게 생겨 이게. 된 거? 이렇게 아래에서 위에, 아래에서 위로 올라온 바닷물. 이것이 얘 이름 뭐냐면 용승이라고 해요. 용승. 용승. 이해 하나, 이해 하나? 용승이 뭐라고? 어, 아래에 있는 바닷물 위로 올라오는 거야. 용승. 그럼 이제 잘 나온 단어니까 기억해 이거. 나중에 너네가 이제 고이 때 지구과학 하면은 지구하죠? 지구과학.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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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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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위대. 지구과학 때 또 나와야 돼. 용승이라는 단어 나오는데 용승 뭐 어쩌라고 하면 안 돼요. 용승 아래에 있는 것이 위로 올라오는 거다. 용승. 오케이? 그리고 또 아래에 있는 바닷물은 온도가 어때? 어, 낮죠.
차가워.
어, 차갑다. 차가운 것이 올라오니까 이쪽은 이쪽 기운은 달라. 이쪽은 따뜻한데 이쪽은 서늘해.
음.
서늘 서늘. 서늘하니까 상승기류 잘 안 생기고, 그러니까 구름 잘 안 생겨. 비가 잘 안 내려. 물론 얘는 그렇다고 뭐 가뭄은 아니고, 어? 서늘하다 이렇게 보면 돼. 이것이, 이것이 평상시 모습이야. 됐습니까? 그런데 나오다 나오다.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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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이 탄. 또 인도 몇이라고?
네 시.
어, 네, 어, 네시. 감사합니다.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하고 여기 똑같이 페루 페루 페루인데 페루인데 똑같이 바닷물 찰차랑 있어요. 바닷물. 자, 이번에 뭐냐 이번에 뭐냐면 그 이상 기후인데 그 저 서쪽 동쪽 알죠? 그 중앙이랑 우리 약간 그 동쪽 태평양 쪽이 좀 더 가열돼, 뜨거워져. 됐나? 온도도 올라간다. 그래서 온도 올라가면 따뜻하니까 상승기류 생기게 돼. 됐나? 그러면은 어이 색깔이 일로 와. 저기 가열 가열 뜨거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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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알죠? 뜨겁습니다.
예?
미안합니다. <laughs> 그래서 따뜻한 거. 평상시보다 참고로 보면은 평상시보다 한 영 점 오 도 이상 오 개월 이상도 지속된 모습이야. 지구에서 보면은 이제 영 점 오 도는 되게 큰 겁니다, 이게. 우리 이거 사람한테 보면 영 점 오 해봤자 뭐 아무것도 아닌 건데 지구로, 지구 같은 어떤 큰 스케일로 보면은 일 도 차이 나도 엄청난 큰 차이야, 이게. 아무튼 그래서 영 점 오 도 이상 오 개월 이상. 그래서 지속된 모습이 이 모습이야. 라고 할 때 상승기류 생기니까 뜨거우니까 상승기류 생겨요. 어이. 상승기류 생기니까 원래 무역풍이 쭉 가야 되는데 쭉 가지 못하고 상승하는 것 때문에 막히게 돼. 이해하나? 그럼 어떻게 되게? 무역풍이 더 약하게 돼. 원래 쭉 가는 건데 쭉 못 갑니다. 그래서 무역풍 약화. 그래서 이름 무약, 무약, 무약. 병아리 삐약삐약. 무역풍 무약, 무약.
진짜 무약이에요?
내가 지, 내 줄인 거야. 내가 줄인 거.
아.
무약, 그죠? 왠지 뭐 전문 단어 같죠? 아닙니다. 다 쓰면 귀찮아요. 아, 무약, 그죠? 얘는 무약, 무약이야. 무역풍 그냥 원래 부는 거. 얘는 평상시보다 무역풍이 더 약화된 거다. 왜 약화된다고? 어, 중앙, 중앙이랑 그리고 이제 그 동태평양 쪽이 약간 더, 더 그냥 가열돼. 가열되니까 그 따뜻한 그 바닷물 되고, 비교하면. 그러니까 상승기류가 생겨. 상승기류 때문에 무역풍이 쭉 가지부터 막히는 거야. 오케이? 그죠? 그러면 원래는 무역풍이 쭉 불어가지고 위에 있는 그 따뜻한 바닷물이 제 인도네시아 쪽으로 더, 더 치우치는 거 돼야 되는데 그것이 잘 안 되는 거야. 그런 거? 그래서 비교하면 이게 단면 모습 이렇게 돼. 단면 이렇게 덜 치우치는 거.
오케이? 그러면 자, 인도네시아 쪽은 이쪽은 원래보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두 개 무시해봐. 아, 두 개 무시하고 봐, 무시하고 원래보다 이제 그냥 그 기온이 기온이 잘 못 올라가는 거 되십니까? 그래서 평상시보다 보면은 기온이 좀 더 낮아. 낮다 보니까 어, 낮다 보니까 낮다 보니까 상승 상, 상승 기류가 잘 안 생겨. 그러면 구름이 잘 안 생겨. 또 비도 잘 안 내, 안 내려. 나? 근데 그것이 너무 심한 거야. 그럼 어떻게 그럼 어떻게 돼?
죽어요.
아니, 비가 어?
물이 올라가요? 물이 올라가요?
아니, 이게 다시 별거 아니야. 그래서 평상시랑 비교하면 온도가 좀 낮아 이게. 낮다 보니까 상승기류 잘 안 생겨. 그래서 구름 잘 안 생겨. 그래서 비도 잘 안 내려. 근데 그것이 비가 너무 잘 안 내리면 어, 가뭄.
가뭄.
오케이? 가뭄. 가뭄. 됐나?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그 약간 그러니까 극대화시키면 돼. 비가 너무 잘 안 내릴 때 그때 뭐냐? 어, 가뭄 끝. 그죠? 죽는 것은 나, 나중 문제. 죽으면 안 돼요. 자, 쓰여보자. 페루는 원래는 약간 서늘한 기후야 원래. 그래서 따뜻한 바닷물 옆으로 쏠려가지고 따뜻한 서늘한 기후인데 무역으로 약화가 되는 거다 보니까 따뜻한 것이 있네. 그럼 어떻게 돼? 따뜻합니다. 따뜻하니까 상승기류 생기고 상승기류 때문에 구름 생겨. 구름 있으면 어떻게 되게? 어, 비 오는데 극대화시키면 뭐야?
어, 홍수.
홍수 또 폭우 생겨. 됐나? 그죠? 얘는 그 원래 비 잘 내리고 하는데 너무 심하게 내리는 거야, 여기다. 극대화시키면 돼. 홍수. 홍수랑 걸 폭우네. 홍폭. 됐나? 홍폭. 그죠? 오케이? 이때가, 이때, 이때 이름은 뭐냐면 엘니뇨. 엘니뇨. 오케이? 이것이 이제 그 번역하면 이제 그 쪽, 그 꼬마 남자아이 엘니뇨라는 거.
음.
우리 보래요. 다음에 아이고 이번엔 뭐냐면 자, 세 번째. 똑같이 몇 시계 지금? 오, 인도네시아.
인도 다섯 시.
그래서 인내심 필요합니다. 그죠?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이거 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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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루. 그리고 똑같이 바닷물 차랑차랑 그죠? 바닷물. 이번엔 뭐냐면 이번엔 뭐, 뭐냐면 그래서 중앙이랑 그리고 이제 동태평양이 평상시보다 온도가 좀 더 더 낮아. 나? 얘는 그 평상시보다 이제 중앙이랑 그리고 동태평양 온도가 좀 더 더 높은 거고, 그 영 점 오 도 이상 오 개월 이상 높은 곳이고, 얘는 반대로 중앙이랑 그리고 이제 동태평양이 이제 영 점 오 도 이하로 이제 오 개월 이상 지속되는 거. 그때가 되면은 일단 이제 여기 더 약간 더 서늘한 거다 보니까, 어? 마치 보면 이제 이쪽에 이제 그 이제 뭐야 그 문제 온도가 낮으면은 고기압 저기압
저기요.
그죠. 온도가 낮으면 고기압.
오케이.
그죠.
음,
온도가 낮으면 상승기류가 생기, 아, 자, 상승기류 잘 안 생긴다. 우리 예를 들면 뭐냐면 드라이아이스. 알지? 드라이아이스 이제 흰 연기 나오지? 물론 흰 연기 성분은 뭔지 아나 혹시?
이산화탄소.
는 아니고. <laughs> 그것이 뭐냐면 수증기, 물, 물방울.
음,
그래서 드라이아이스가 뭐냐면 이산화탄소가 이제 그 그냥 승화돼서 어떤 뭐 고, 그러니까 고체를 만든 건 그것을 이제 빨리 이제 승화되다 보니까 그게 온도 더 내려간다고. 내려가다 보니까 주변에 있는 수증기가 온도 낮다 보니까 물방울 생겨. 그것이 흰 연기 생겨. 오케이? 그리고 아무튼 근데 드라이아이스는 이제 모습 어떻게 돼? 떠 가라앉아.
가라.
어, 가라앉지. 됐나? 그래서 차가운 곳에 내려, 다 내려가는 거. 또 라면물 끓일 때, 라면 끓일 때 보면 그 김 나오지? 김 어디로 가? 위로 갑니다.
위로.
그래서 따뜻한 것은 위로, 차가운 것은 밑으로. 그리고 하강기로, 하강기로 뭐야? 고기압. 고기압은 온도 낮을 때. 오케이? 이해가나? 그다음 상승기로 뭐야? 저기압. 이라는 거. 응? 됐죠? 전에 한번 얘기한 것 같은데? 그 예전에 그 한 천구백칠십 년대인가? 그때 드라마, 뭐 티비 드라마 찍을 때 보면 이제 그 밥 먹는 장면 찍을 때 그 뜨거운 그 찌개 먹을 때 그때 그 연기를 내려고 거기다 이제 드라이아이스를 집어넣었대.
아휴,
연기 난다. <laughs> 뭐 지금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지금 하면 어 무슨 뭐 아이스크림 먹나 보다. <laughs> 지금 근데 과거에 그랬대 예전에. 뭐 그랬다는 말도 있어요. 아무튼 그래서 이쪽은 평상시보다 온도가 좀 더 더 낮은 거다. 그 뭐야? 얘는 고기압 모습이야. 고기압 그러니까 좀 더 이제 그 이동 이동 모습이 아 이거 약간 이상한데 이쪽이 약간 좀 이제 더 저 더 고기압된 모습. 나 맞나? 좀 말이 이상한데? 맞죠? 아무튼 그래서 얘는 그 온도 더 이제 더 낮, 낮아 낮다 보니까 그 더 내려가는 거 내려가는 거. 그래서 이제 어이씨 그림 이상하다. 얘는 이제 무역풍이 더 잘 가는 거. 약간 그림 약간 이상한데 그림이 그림 실패했어. 어, 우리 책 보면 나온다. 그 따뜻한 해수 그러니까 보면은 그 이쪽이 좀 좀 더 온도 더 내려가는 거 라고 할 때 이제 거꾸로 인도네, 인도네시아 쪽은 온도 좀 더 더 올라가는 거 라고 봐야 돼. 해수면 쪽이. 그래서 얘는 그 상승기류 막 생기는 모습이에요. 상승, 상승기류. 그래서 이때 평상시와 비교하면 어떤 뭐 상승기류 딱히 없잖아. 근데 얘는 상승기류가 더 생기는 모습이에요. 쭉 상으로. 얘는 무역풍이 더, 더 세집니다. 이것이 뭐야? 무강. 무슨 말 뜻이게? 무강.
누가
그죠?
무궁화.
강화.
그죠? 만수무강 하세요. 만수무강 하는 거.
아프면 안 돼요. 그래서 물품 강하다. 강하니까 위에는 따뜻한 바닷물이 인도, 인도네시아 쪽으로 좀 더 많이 더 치우치게 돼. 그래서 좀 그림 그리면 이렇게 돼요. 훅 됩니다. 훅 됩니다. 이렇게. 이거. 그래서 어, 따뜻한 바닷물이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예, 인도네시아 쪽으로 더 많이 치우친다. 그러니까 인도네시아는 평상시보다 온도가 더 높아. 그러다 보니까 상승기류가 더 세고 하니까 구름이 더 잘 생겨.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 비 와요. 비가 이제 너무 많이 오네. 극대화시키면 뭐게? 어, 홍수 그리고 폭우.
홍수, 폭우, 홍폭우.
합치면 홍포, 홍포. 홍포, 홍포, 홍포. 어, 원래 원래 이거 이거 극대화시키면 돼.
저 정도면 우박 아니에요?
우박은 이제 그 입자 그, 그 돌멩이 같은 거 그거 그냥 얼음알갱이 거고, 얘는 비 많이 오는 거죠, 이게 홍포. 그죠? 그 다음에 자, 페루는 평상시랑 비교하면 따뜻한 바닷물은 더 없어져. 그럼 어떻게 돼?
가뭄.
어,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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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에는 찬물이 더 많이 올라온다. 그래서 용승이 더 강화돼요. 용강 되나? 용강 용 용강합니다. 용강. 용강이 뭐야? 용, 용강.
용승 강화.
어, 용승 강화. 아 왜? 할 수 있잖아 이거. 그러니까 얘는 온도가 어때?
낮아요.
낮아. 낮은 물이 더 많이 올라오는 거야. 오케이? 비교하면. 그러면은 온도가 서늘한 것이 아니고 너무 추워. 너무 춥다 보니까 농작물들이 얼어. 혹시 그 아는 거? 과일 같은 것이 얼면 어떻게 돼?
썩어요.
아니 그거 썩는 지금 팔 수 없다? 못 팔어. 한번 얼면은 알겠지만 이제 그 물은 그 얼면 어떻게 돼? 부피도 팽창하는 거. 그 다시 또 보면 이제 세포? 세포로 된 것들 보면 이제 그 세포 속에 물이 뭐 반 이상이야. 되게 뭐 약 삼분의 이, 삼분의 이 정도? 물. 물이 얼면서 이제 부피가 그 커지고 하니까 세포가 어, 터지고 하면 세포 망가지면 안녕, 뻥 아니고.
터져요. 뻥.
<laughs> 그러니까 세포가 망가지니까 세포로서 어떤 기능 못하고 하니까 과일 같은 것도 보면 이제 이상해지는 거죠, 그냥. 그죠? 난 내가 좋아하는 것 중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귤. 귤이 약간 얼음 귤.
귤 얼려 먹으면 맛있는데.
그죠?
맞아.
약간 이제 그 씹을 때 약간 사각사각하는 거, 사각사각.
샤인머스켓도 올리면 맛있어요.
아 그래?
네.
아 얘기해주지 그러면. 지금 이제 그 겨울 하고 있는데, 아 여름에 샤인머스켓 집 많이 많이 있었는데, 아 까비 까비 아까비. 내년에 다시 도전. 내년에. 근데 샤인머스켓 보면은 처음 나올 때는 이제 맛있었다는데 요즘 별로 맛 별로 없다는데. 처, 처음 비, 비교하면.
근데 막 너무 많이 만들어가지고
어.
음,
그래서 너무 이제 아무튼 뭐 그만큼 가격은 더 싸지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아닌가? 똑같나?
좀 싸지긴 했는데 막 엄청 싸진 건 아니에요.
그렇죠. 천 원 할인. <laughs> 아, 그래서 맛은 더 없어지고. 그죠? 그래서 전에가 좋았죠. 아, 아무튼 그래서 얘는 너무 너무 이제 그 온도 너무 너무 낮다 보니까 농작물들이 얼어서 이제 팔지 못해서 생기는 손해. 그것이 뭐냐면 냉해. 냉해.
음.
얘네들 또 뭐냐면 이제 비도 더 안 내려. 가뭄. 네? 됐습니까? 이거다. 됐습니까? 이거다. 또 이제 비교. 용승이 원래 있고 용승이 강화되면 얘는 뭐에 의미야?
용승 저하.
어, 그지? 용승 약화, 용약. 비교하면 용승 원래 있고 용승이 강화되면 얘는 용승 약화다. 용강, 용, 용승 약화, 용약. 나 이거다. 됐습니까? 이거는 별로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고일 때는 그 엘니뇨가 아 뭐죠? 얘 이름, 얘 이름, 얘 이름, 얘 이름 뭐냐면은 라니냐.
음.
라니냐, 라니냐? 뭐냐? 라니냐? 그죠?
<clears throat>
엘니뇨, 라니냐. 그죠? 그래서 평상시보다 온도가 좀 더 높으면 얘는 엘니뇨. 평상시보다 온도 좀 더 낮으면 라니냐. 되십니까? 조금 이따 이제 이상기후인데 얘는 딱히 뭐 사람 때문에 그런 거라기보단 원래 다 있는 거. 그리고 이게 약간 좀 약간 주기적으로 있어요. 보면 주기적으로. 그래서 자세한 것은 나중에 이제 그 고이 때, 그때 지구과학 하면 그때 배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아무튼 고일 때는 엘니뇨 메인, 메인이고 라니냐는 약간 좀 이제 서브로 해주면 돼. 그래서 학교에서 배웠으면 이제 학교 내신 문제 나오고 안 배웠으면 이제 거의 안 나오는데 간혹 가다가 모의고사에서 또 조금 나와. 모의고사. 어, 그러니까 아예 모르는 것보다 좀 더 알고 있으면 돼요, 그냥. 이 내용이 나중에 너희 그 고이 때 그때 지구과학 하면 그때 또 나오니까 그때는 이것은 잘 온도에 대한 거고, 온도. 고이 때는 여기다 이제 그 기압적인 거 배워, 기압. 합쳐 이거 이거 플러스 기압적인 거니까 알고 있으면 좋아요. 질문, 질문. 그래서 각 부분에서 무엇이 어떻게 생기는지 좀 봐야 돼. 그죠? 뭐 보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자 아래에 있는 팔 번 문제, 팔 번 문제, 팔 번 문제 봅니다. 자, 엘니뇨 라니냐에 대해 설명. 첫 번째 거. 엘니뇨 라니냐는 기건과 수건이 상호작용으로 발생한다.
Yes.
맞죠, 그죠? 기건, 수건, 그죠? 맞는 거. 동그라미 두 번째. 엘니뇨와 라니냐의 원인이 되는 대기 대순환 바로 편서풍이다.
No.
뭔데? 어, 무역풍.
무역풍.
무역, 무역, 무역풍. 세 번째. 엘니뇨가 발생하면 평상시보다 서태평양의 표준 수온이 높아져? 자, 서태, 서, 아, 서태평양 어딘데? 인도네시아. 이쪽, 이쪽, 이쪽 문제 뭐냐? 엘니뇨. 엘니뇨는 이쪽보다 이제 그 동태평양 쪽에 온도도 올라간다. 그래서 중앙이랑 동태평양 쪽 온도가 더, 더 올라간다는 거. X. 네 번째, 라니냐가 발생하면 동태평양에서는 가뭄 발생하냐?
아니요.
동태평양 이쪽, 이쪽, 어휴.
아, 맞는 거 같아.
아, 맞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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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동서 좀 잘 봐, 동서. 그래서 우리 볼 때 세계지도, 그죠? 세계지도. 이거 보고서 해야, 해야 돼. 그리고 문제가 뭐냐면 이제 동서 방향은 항상 기준이 달라지면 또 다 달라져. 예를 들면 태평양 기준에서 태평양의 서쪽, 태평양 동쪽 되는 거. 달라. 대륙으로 하면 대륙에서의 동쪽, 대륙에서의 서쪽이야. 하지만 이것을 우리 이거 쓰는 것은 전부 다 태평양 기준. 그래서 대양, 태평양이 큰 바다야. 그래서 대양, 큰 바다. 대양이 서쪽, 대양이 동쪽. 해주면 돼요. 질문, 질문.
그래서 뿌니 뿌니 가뿐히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뒤에다 대고 이제 문제 다 풀면 돼요. 어, 얘는 한번 끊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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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끊었다. 좋아요.